이거를 이번 장마 때 발견을 했는데 너무 가슴이 아파서 미치겠습니다. 아름이가 정말 아끼는 신발 중에 하나인데 이 신발을 삼 년 전에 제가 사줬어요. 근데 이거를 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신고 다니는 신발 중에 하나인데 아, 여기에 구멍이 이렇게 난 걸 열심히 신고 다니더라고요. 이거 몰랐어요. 비가 많이 왔잖아요, 요 며칠. 근데 양말이 다 젖었다고 저한테 문자가 왔더라고요. 근데 아무 말 안 하고 있다가 요 며칠 전에 이거를 발견을 했습니다. 너무 아끼는 신발이기도 하고, 그리고 요새 너무 검소하게 살고 저희가 돈을 열심히 모으고 있어서 신발을 이렇게 사겠다라는 그 말도 안 하고 그러고 있- 있었더라고요. 뭐 저도 마찬가지로 신발을 한번 사면은 한 십 년 정도를 계속 신고 옷도 거의 한 십 년 정도를 입는 스타일이라 아름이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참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파갖고 오늘 아름이 신발을 한 켤레 사러 갈까 합니다. 이게 똑같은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똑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름이 신발을 사러 아울렛을 왔습니다. 놀라운 게 뭐냐면, 아니 이거 빵꾸난 걸 왜 신고 온 거야?
왜? 이거 좋아.
아니 좋은 건 알겠는데 이걸 왜 신고 온 거야?
어. 이게 편하니까 이것만 한 게 없어.
아니 신발을 사러 왔잖아.
아니 그래도 이거 지금 아직 멀쩡하니까 신는 거지.
이걸 왜 안 버리는 거야?
이거? 멀쩡하니까.
아 참, 기가 막히네 진짜.
멀쩡한데 왜 버려 신발이.
아니 그리고 백화점으로 가자니까 왜 굳이 아울렛을 오자고 해갖고.
백화점 비싸. 아울렛에서 똑같아 신발. 아니 신발이 그냥 신발 기능만 하면 되지 뭐. 알지? 나 원래 나 다른 브랜드 신발 있었는데 그거 수선을 육 년을 했어.
그러니까
그래서 거기서 더 이상 자재가 없다고 수선을 안 해준대.
와,
나 그런 정도야.
엄청나게 검소하게 살고 있습니다. 아, 이 빵꾸난 거를 신고서는, 그리고 굉장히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흰 양말을 신으면 티가 안 난다 그러면서
아, 티 안 나? 진짜 봐봐. 모르겠지?
이거잖아.
<laughs> 이거 뭔지 알아? 내 발가락. 티 안 나지?
자, 자기야, 이거 나온다고 발가락이.
어? 아직 안 나왔잖아.
발가락이 다 나오면 이게 쓰레빠가 된다고.
아직 안 나왔잖아, 근데.
일단은 신발 한번 보러 가볼게요. 네, 아름이가 나이키 와서 지금 첫 번째 신발을 골랐습니다. 골랐는데 이건 왜 안 된다고?
이거는 여기가 너무 얕아.
얕은 게 뭐야?
얕아. 이게, 이게 금방 벗겨질 것 같아. 이렇게 걷다가.
아, 뒤꿈치가.
어, 뒤꿈치가 좀 더 깊어야 돼.
근데 이게 뉴발란스를 찬양하는 이유가 뭐야?
깊어. 여기는 얕아. 근데 이 디자인은 예쁘다. 색깔도 예쁘고. 마음에 드는데?
저는 개인적으로 나이키를 굉장히 찬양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 나이키 신발이 편하거든요.
어.
나이키랑 언더아머랑.
아, 그리고 좀 살짝 큰 것 같아.
아 그래?
어, 한번 만져봐봐.
아니 이게 맞는 거야.
이게 맞는 거야?
너무 딱 맞게 신으면 안 돼.
근데 자기 말 듣고 지난번에 나이키 조금 크게 했잖아. 그게 좀 커.
진짜로. 이거 이백이십으로 갖고 와봐. 이백이십오로.
오케이. 이게 이십오가 없고 이십 있어, 이십.
어. 이십?
응.
이십은 안 맞지. 이십은 안 맞지. 내가 이십오 갖고 오라 그랬잖아.
이십오가 없어.
이십오 그러면 이거 안 맞아. 그러면.
십 단위로 나오는가 봐.
아, 근데 이거 내가 자기 없을 때 내가 신어봤거든? 괜찮아. 삼십 사이도 괜찮은 것 같아.
너무 얕고 뭐 안 편하고 그랬잖아.
아, 근데 이거 신발끈 묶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. 한번 봐, 어, 자기가 한번 가져봐.
아, 그래?
내가 한번 묶어봤거든?
편하긴 하지.
걸어봐야 될 것 같아, 한번. 내가 생-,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한번 걸어볼게.
응. 이런 식으로 워킹을 해서 본인이 발이 편한지 안 편한지를 알아야지 사는 스타일이라.
아, 확실히 얕긴 하다. 얕아, 얕아. 아, 살짝 아쉬운데?
뭐가 아쉬워?
얕아서. 예쁘긴 해.
편하긴 하지. 일단 편하고 안 편하고 봐야지 예쁘고 안 예쁘고가 아니라.
편한 거는 얕다니까? 그래서 계속 벗, 벗겨질 것 같아, 약간. 예쁘지, 근데? 마음에 들긴 해. 일단 이십은 절대 안 맞고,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미세하게 이게 작아.
자기가 그거는 밑으로 내렸기 때문이잖아.
봐봐. 아니야, 아니야, 봐봐. 미세하게 이게 작지 않아? 이게 조금 더?
아, 모르겠어. 솔직히 사람이 오 밀리미터 차이는 그냥 신거든.
절대.
굉장히 까다로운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주 디테일하게 지금 색깔 봐야지, 디자인 봐야지, 사이즈 봐야지.
아, 근데 이거 오만 원이면 괜찮다.
오만 원 괜찮아.
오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. 이십오 없어?
나쁘지 않아. 이십 없어.
한 번만 다시 보고 와봐.
알았어.
거봐, 이십오 찾으니까 다 있지?
이십오 딱 있어. 두 개밖에 없어.
아, 그래? 빨리 신어보자, 신어보자.
어.
나 오른쪽. 자기야, 나 오른쪽으로 줘.
오케이.
오케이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이게 끈도 묶어주고 이게 디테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.
어, 좋아, 좋아. 잘하고 있어, 아주.
신어, 신어.
아, 이십오 끼네.
거봐, 낀다니까.
삼십이 맞는 것 같아.
그래. 워킹을 해봐야 돼, 이렇게.
그래, 삼십이 낫겠다. 이십오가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한데 삼십이 조금 더 편하게 바로 신을 수 있을 것 같아.
이게 이십오가 끼면은 나중에 발이 아파.
응. 근데 늘어나잖아, 신발이.
아, 그래도.
지금도 좀 늘어난 것 같거든.
아이, 신은 지 얼마나 됐다고 드러나.
아, 벌써 늘어난 것 같아. 아, 이십오 살까, 그냥? 아니야. 크면은 깔창을 낄 수 있는데 작으면 아무것도 못해. 큰 거 사자.
삼십?
어.
이거 산다고?
어.
오.
오만 원이니까.
오.
싸게 신발 산다.
이렇게 지금 빨리 고른 게 처음인데, 그럼 뉴발란스는 안 갈 거야?
어, 안 가도 될 것 같아.
나이키로 끝낸다고?
어.
이 말이 되나? 이렇게 빨리 산다고?
맘, 맘에 드는 거 골랐으면 끝이지.
편해?
어, 뭐, 근데 예쁜 것 같아.
나, 어, 뭐 뒤꿈치가 너무 얕고 뭐 그랬잖아 아까.
아, 근데 신다 보니까 괜찮아.
아, 그래?
어, 신다 보니까 괜찮아.
이게 약간 스웨이드 재질이라 양말을 신으면 잡아줄 거야.
어.
아, 그리고 이게 괜찮은 것 같아. 신다 보니까.
일단 좀 가볍고 편해야 돼, 신발은.
아, 일단 싸야 돼. <laughs> 일단 첫 번째, 첫 번째 조건. 이건 첫 번째. <laughs> 이거는 싸야 돼. 그래서 이거는 괜찮다.
이거 사가지고 가면 자주 신을 것 같아, 안 신을 것 같아?
잘 신을 것 같아.
오케이.
어.
일단 이백삼십 나이키에서 하나 get 했습니다.
어, 자기 고마워.
오. 아니 이게 신발이 지금 하나를 사면 이십 퍼센트가 할인이 돼갖고 사만 삼천 원에 샀어.
진짜 싸게 샀어. 고마워. 엄청 엄청 나 득템했네.
아니 근데 자기가 편하게 잘 신어야 돼. 근데
아, 편하게 잘 신지. 이거랑 번갈아 가면서 잘 신을게.
이건 버려야지.
<laughs> 왜 버려, 멀쩡한데.
버려야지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아니야, 번갈아 가면서 신으면 안 돼?
아니, 혹시 모르니까 일단 뉴발란스도 한번 갔다 가자.
어. 에? 아, 괜찮아.
편한 신발은 최대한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.
왜 내가 번갈아 신을까 봐 두 개 사주는 거야?
이 신발은 내가 가위로 찢어 버릴 거야.
왜? 아직 발가락이 완전하게 나오진 않았어. 나올랑말랑한 거지. 완전하게 나오진 않았어.
이 정도면 나온 거야.
그럼 나 오늘 거의 뭐 생일이네.
가자.
아싸.
뭐라고?
위글위글 남산 머그컵 사도 되는지 자기한테 허락을 한번 받으려고.
이 위글위글 남산 머그컵이 남산만 해?
아니, 근데 엄청 귀여워. 이렇게 생겼어.
다른 거는?
다른 거는 이렇게 생겼어.
아, 남산 타워랑 남, 남대문이야.
아니, 남산. 둘 다 남산 테마인데 어때? 사도 돼? 구천구백 원.
나는 개인적으로 요거.
아, 왜?
나 이게 더 귀여운데?
아까 게 훨씬 귀엽지.
볼 줄 모르네.
이게 훨씬 귀엽지. 이게 훨씬 귀여워. 가위바위보에서 그러면 하나만 사, 이긴 사람 거 하나만 사기.
그냥 두 개 사면 안 돼?
안 돼, 하나만 사야 돼. 우리 집에 컵이 많기 때문에.
아니 갑자기 머그컵을 왜 잘 쓰지도 않으면서.
나 대신에 빵 낼 건데 자기 뭐 낼 거야?
난 그럼 찌내야지. <laughs> 찌내야지 그럼.
찌 낸다고? 그럼 내가 무 낼게.
그럼 난 빠내야지.
그러면 안 돼.
아니 이거 무슨 심리전이야. 아니 두 개 사 그냥.
하나만 사야지.
그럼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사와. 나의 의견도 좀 배려를 해서.
나의 의견 없음. 그럼 나 첫 번째 거 사도 돼?
어, 사. 사도 돼.
진짜?
어. 아니 컵 하나 사는 거 가지고 뭘 그래.
아, 그래도 집에 컵이 많으니까.
내가 한 두 개 깰게. <laughs> 결국에는 머그컵을 두 개를 샀습니다. 어, 여기가 이제 아름이가 선택한 거, 이거는 제가 사갖고 오라고 했던 거. 저희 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머그컵을 잘 쓰는 편이라 전 상관없는데 아름이가 머그컵을 생각보다 안 써요. 저는 컵이랑 텀블러를 굉장히 잘 쓰는데 뭐 저는 이거 산 거에 대해서는 좋습니다. 너무 동의하는 편이고 저는 괜찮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대만족. 이게 자기가 실물을 안 봐서 그러는데 실물 보잖아? 안 살 수가 없어. 짜잔! 어때? 너무 귀엽지? 완전, 어.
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귀엽다고 생각하는 포인트들이 거기에 다 달려 있어.
봐봐, 이 안에 색깔 봐봐. 분홍색으로. 귀여워.
약간 조잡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
자기처럼?
자기 거는 너무 밋밋해. 이거 봐봐.
아니, 머그컵은 심플해야지.
뒤엔 달라.
어? 그래, 좋네 이거.
이게 낮이고 이게 밤이야.
아, 좋은데?
그래?
어.
귀엽기는 한데 막 이런데 너무 비었어.
아니, 원래 머그컵은 심플해야 된다고.
너무 마음에 들어.
내 거 절대 쓰지 마라.
절대 안 써. 이거 내가 바로 깨버림.
뭘 바로 깨버려 그거를, 내 거를.
어, 완전 마음에 들어. 완전 마음에 들어.
나도 완전 마음에 드는데?
그럼 서로 거 쓰는, 쓰는 순간 바로 죽방 맞기.
오케이, 좋아. 머그컵.
내, 내가 자기 잘 때 머리맡에 이거 올려놓는다.
나는 이거 자기 잘 때 내가 손가락에 걸어놓는다.
어, 이것 봐. 얘네들이 이거, 이걸로 먹나 봐.
어? 그러네?
어, 뭐 얘, 이거는, 어, 먹네, 얘도? 이게 훨씬 잘 어울린다, 그지?
아니?
<laughs> 뭘 또 아니야, 아니기는.
아, 자기 건 조잡해.
자기처럼?
<laughs> 뭘 자꾸 나처럼 이래.
이제 가자.
가자. 저희가 뉴발란스를 들렸어요. 뉴발란스 들렸는데 똑같은 제품이 있는데 십만 원이 넘는다 그래서 아름이가 안 샀습니다. 저는 괜찮다고 했는데 이렇게 또 요즘 저희가 검소하게 삽니다. 마음이 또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사러 와도 된다고 했습니다. 오늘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날씨 더우니까 물 많이 드시고.